근데
아, 현지 얼굴 해줘, 현지 얼굴.
이.
너
봐봐요. 우리 어디 갈까요? 정해 주실래요?
아, 김수현 집 간다고.
우리 집에 왜 가요?
너네 어머니 아버지 다 너네 집에 안 계시니까.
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김, 김소연이랑 놀려고 왔단다 왔단다.
아니, 우리 엄마는 일 안 해.
보내면 되잖아 경주로.
그럼 우리 아니야.
아, 집 비워달라 하면 안 돼?
아 진짜 경주 가자니까.
이은
아, 얼마 얼마나 있을 건데?
경주는 내가 자살할 거야.
like a, like four hours, like five hours
아니, sleepover 한다고.
아, sleepover는 말이 안 돼.
아니면 한
남, 안 돼, 안 돼.
남북 동쪽
그러니까 자야 누구 집에 가는 건 자야지.
약간 자이언티
라이언티?
자야지.
자이언티?
아버지는 taxi driver.
행복하자 우리. 섹시 드라이버?
캠핑 할래? 캠핑?
글램핑.
글램핑이 뭐야?
글램핑 할래?
그러니까 안 자고. 아니, 근데 차가 없잖아.
아니 그 그 그 시설
Maybe A Aiden can borrow.
내가 사 내가 내가 사줄게. <laughs>
에이든 전용기를 타고 가면 돼.
진짜 그 약간 시설 있어.
그 안 자고.
아, 너희가 하는 말 지금 다 현실성이 하나도 없어.
아니, 글램핑은 현실성 있어.
아니, 뭔 시험 봤다고 캠핑 가.
글램핑은 현실성 있어.
아니 현실성 크니까 아니 난 솔직히 경주도 갈 수 있어 나는.
아, 나는 솔직히 그냥 sleepover가 best of best라 생각해.
그러니까 지금 제일 제일 현실성 있는 건 사우나
부산 갔다 오자, 부산. 부산.
나 그냥 간다 얘들아.
가거나 너네 집에서 자는 거야.
야 우리 부산 야야야 우리 사우나에서 하룻밤 잘래? 보호자 보호자 얘네 형 데리고 가면.
갑질 정수랑 코스프레예요?
저희가 개인적으로 이걸 뭐라 그러더라? 가출 청소년 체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 아니 진짜 현실성 있는 게 뭐?
나와, 내 자리야.
아니 그래?
그러니까 뭐 딱히 할 거 없나?
안녕.
워터파크 캐리비안 베이.
야 캐비 갈래?
안 돼!
야 캐비 캐비.
캐비를 어떻게 가?
캐비야. 안 돼!
추운데.
아니 따 거기 따뜻한 물 나와 겨울에.
아
안 돼!
왜?
안 돼.
나도 추억 있어?
안 돼.
왜 부끄러워?
안 돼.
나 벗을 자신 없어?
어, 벌써 없어.
아니, 수영복도 없어 근데.
나, 나 수영복.
아, 있는데 약간 이상한.
나 모노키니밖에 없는데.
나 옛날 어릴 때 쓰던 뽀로로 수영복.
나도 나도 나 나도 모노키니.
아, 아 진짜 캐비 말고 아니 캐비 그냥 할.
닥쳐, 씨발년아.
아니, 근데 수영복이 없다고.
일로 가.
야, 우리 야 김현상 김현상 우리 어제 그거 봤잖아.
너네 끝났어 이제.
그 전지우랑 그 여자랑 여자랑 키스한 거 봤어.
아, 맞아.
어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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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지하철 내려가면서
수지구청에서 그 지하철 그, 에, 그, 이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면서 여자 여자 둘이 둘 다 진짜 둘 다 여자였어.
아, 진짜. 우리 재현, 재현.
자 예뻐?
지호야.
아니 진짜 근데 진짜 간단한 뽀뽀 아니라 진짜 입 모양을
어, 저 새끼 머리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?
Deep kiss, deep kiss.
<laughs> 이 새끼 마사지.
야, 나 다시 다시.
진짜 진짜 진짜.
강원이야, 문제가 있는 강아지야 왜?
방울이 맛있다.
아니,
방울이 약간 그거 있어? 대인 기피증?
우리 집.
방울이 죽어.
아니, 우리 집 가기 싫어.
너는 왜 싫어?
아니, 난 좋아.
나 걔,
난.
야 현지현도 가자
넌, 넌 적어도
아 잠깐만
가깝잖아.
소파에 팬티가 널려있진 않잖아.
야야야야 야, 집 가는 거 캐비 가는 거 사우나 가는 거 인천공항 가는 거 뭐 또 뭐 했어?
우리 좆 같은 거밖에 안 나.